안녕하세요. 조단입니다. 오늘은 성민지 씨가 부른 고장난 벽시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성민지 씨가 부른 연분홍 사랑을 분석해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그 노래를 잘 몰라서 성민지 씨를 인터넷에 쳐봤더니 이런저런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모두가 잘 아는 일단 고장난 벽시계를 한번 분석해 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성민지 씨가 굉장히 노래를 잘한다고 구독자분께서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기대를 하고 봤는데, 분석을 해봤는데, 너무 <laughs> 한마디로 좀 실망을 했죠. 예. 그러니까는 평범해도 너무 평범하다. 예, 그런 거죠. 예, 목소리가 특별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무튼 특별하게, 아유, 대단하네, 이런 부분이 있으면 좋은데, 그런 부분은 없었고, 예, 그동안 뭔가, 노래하면서 하지 말아야 될 습관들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아쉽다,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무튼 그런 걸 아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 노래인데요. 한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시작할 때 항상 쉼표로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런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부드럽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강약 조절을 잘 해줘야 되죠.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여기서 세월아는 새는 여리게 들어가는 거예요. 세월아, 세워, 세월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워, 어라 이렇게. 세월아, 너는 어찌. 세게 하면 안 돼요. 부드럽게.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돌아도 돌아도 보지 않느냐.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첫 소절은 민지 씨가 아주 정확하게 잘해주고 있어요. 두 번째 소절도 역시 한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줘야 됩니다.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민지 씨는 여기서 보면 나를 속인 이 부분에서 나를 속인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나를 속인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음에서 그냥 뭉그적거리는 거예요. 내려왔다가 올라갔다 해야 되잖아. 그래야 리듬이 생기는데 그냥 저음에서 뭉그적거리는 거지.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고. 나를 속인 아니고 아니고 나를 속인 나를 속인 이래야 된다고. 음의 자리를 정확하게 지켜줘야 된다고요. 나를 속인 이래야 되는데 나를 속인, 속인이 아니야. 그냥 속인 반박자 세 박자 딱 소리가 두 번만 나와야 된다고. 나를 속인 이런 식으로 나를 속인. 예? 근데 민지 씨는 나를 속인 아니라니까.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나를 속인 사람보다
사람보다 이 부분도 사람보다 보다 보다 아니야 아니야 보다 이게 아니고 사람보다 사람보다 보다 저음을 딱 쳐줘야 돼. 보다 저음이야. 굉장히 낮거든. 가슴으로 딱 쳐줘야 돼요. 사람보다 보다. 그러니까 저음을 제대로 못 쳐주고 또 못 쳐주다 보니까 보다 이런 식으로 닐리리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나를 속인 사람보다
닐닐이라는 게 뭐냐면 소리를 끌고 다니는 거. 보다 아니거든. 그냥 사람보다 보다 소리가 딱 두 번만 나와야 된다니까. 보다 한 박자 한 번, 두 박자 한 번. 보다 아셨죠? 보다 아니고 아니고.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그리고 네가 더욱이래. 네가 더욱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잘못하고 있는 거야. 일단 발음이 잘못됐어. 네가 아니고 소리가 두 번만 나와야 된다니까. 네가 아니고 아니고. 그리고 네가가 아니고 내가라고. 내가. 내. 혀를 갖다 굴려줘야 돼. 가운데로 모아가지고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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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나를 가르칠 때는 내가, 혀를 납작하게 내, 내, 내가. 그리고 내가 바로 밑으로 떨어뜨리면 돼요. 내가 할 때는 내가 납작하게. 근데 너를 가르치는 내가는 내가 혀를 내가 그 잇몸에다 딱 갖다 댔다가 내리는 거죠. 내가, 내가. 그러니까 혀를 모아줘야 돼요. 가운데로. 내가. 아셨죠? 발음 내가, 내가와 내가 구분을 확실하게 해줘야 된다니까. 연습 많이 해야 돼요. 가수가 이 정도 발음을 못해서 안 되지. 내가 더욱이라고. 더욱 아니고 아니고. 내가 더욱, 더욱. 세 박자 한 박자. 더욱 이거라고. 딱 소리가 두 번만 나와야 돼. 더욱 아니고 아니고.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그러니까는 소리를 마음대로 쪼개가지고 내고 있는 거예요. 이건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쪼개기를. 응? 보다도 쪼개고 내가도 쪼개고 더욱도 쪼개고 닥치는 대로 쪼개고 있어. 이건 아니지. 어? 내가 더욱 소리가 네 번만 나와야 되는데 민지 씨는 네가 더욱 이러고 있다고. 노래 완전히 잘못하고 있는 거야. 이런 습관을 버리지 못하면 평생 무명 배우로, 아니, 무명 가수로 남아. 절대 뜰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노래 어정쩡하게 해가지고는. 예. 뭔가 노래가 쌈박해야지. 예?
노래를 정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목소리가 썩 좋은 것도 아니고 어정쩡하다고. 가수로서. 아, 이건 아니야. 야속하더라, 이 부분도. 야속하더라, 더라가 아니야. 그 어디서 나온 리듬이야. 더가 아니고 더가 두 박자 반 붙여놨잖아. 한음으로 딱 내줘야 된다니까. 야속하더라, 야속하더라 이러고 하더라 아니고 아니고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음표 있는 대로 소리를 내란 말이에요. 멋대로 만들지 말고 좀. 그게 멋있는 게 아니야. 잘못하고 있는 거지. 이런 것은 멋도 아니고 스타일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버려야 될 습관일 뿐이라고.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죠. 예, 그러니까 부드럽게 가볍게 해줘야 돼요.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예, 이렇게 한 번에 딱 들어오지 않으면은 한 번 더 들어볼 수밖에 없어요. 예, 일단 둘로 나눠서 한 소절씩 들어보죠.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한두 번 할 때 한두 번, 한, 두 번 음이 똑같다고. 음높이가 똑같고 반 박자, 한 박자, 한 박자란 말이죠. 근데 한이 길어졌어. 한두 번 아니야. 한두 번 힘을 주니까 길어지는 거야. 힘을 빼고 가볍게 한두 번 이래야 되는데 한두 번 아니라고. 이건 아니야. 그 박자를 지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힘을 빼고 가볍게 한두 번 이래야 되는데 한두 번 이러니까 길어져 버리는 거지. 힘을 주면 길어지게 돼 있어요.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그리고 사랑, 사랑 발음이 제대로 안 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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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발음은, 사랑할 때 사 발음은, 마찰음이 마찰음. 그, 입소리라고 하죠. 입소리. 시옷은 입소리거든요. 이빨 사이에서 나는 소리다 그거예요. 이빨과 이빨 사이의 틈으로 바람이 싹 지나가면서 사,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 그러니까 이 바람이 이 아랫입술을 딱 느껴져야 돼요. 사, 사 모아가지고 사, 사 아셨죠? 사 아랫입술로 입을 모아가지고 사, 사. 소리가 아랫입술을 딱 스쳐야 된다니까. 사. 이 사 발음이 돼야 돼요. 랑은 반설음이에요. 반설음. 입천장에 혀를 딱 굴려줘야 돼요. 랑, 랑, 사랑, 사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혀가 딱 구르는 소리가 나와야 돼요. 사랑은. 근데 혀가 안 굴러. 그러니까 발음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울고 났더니 이 부분도 울고 났더니, 울고 났더니 이거라고. 떠니 한 번에 딱 치고 네 박자를 끌어줘야 된다니까. 근데 여기를 한 번에 치지 못하고 울고 났더니 이러고 있다고. 니 아니야, 이건 틀리게 하고 있는 거예요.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하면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박자도 틀리고 음정도 틀리고 지금 틀리게 하고 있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저만큼 가버린 세월도
저만큼 가버린 세월
가버린, 가버리니 가버린, 가버린 이러고 있어. 버린이 아니고 그냥 버린. 한 박자 한 박자라고. 가버린, 가버린 이렇다고. 콕, 콕, 콕 찍어주듯이 가버린 이거라고. 가버린 아니고 아니고. 그리고 세월 이 부분도 세월, 세월, 세월 아니라고. 세월이 아니고 세월. 세가 빨라졌어. 그러니까 세월 하니까 박자가 빨라져 버렸다고. 세가 반박자 반박자인데 그렇게 빨리 해. 그리고 월은 일곱 박자를 한 번에 딱 쳐줘야 되는데 거기도 밑에다 받쳐놓고 올라갔다고. 월 이러고. 월 아니야 아니야.
저만큼 가버린 세월
아유, 그러니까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야. 가버린 세월, 세월, 천천히, 세월이 뭐, 세월, 갑자기 그냥 확 지나가는 게 아니라, 저만큼 가버렸다잖아. 저만큼 가버린 세월. 여유 있게 해줘야지, 여유 있게. 세월이 가니까. 느긋한 마음으로. 그러자면 여기를 빨리 해버리면 안 되고, 박자를 정확하게 지켜줘야 된단 말이야. 느낌이 달라진다니까요. 멋대로 그냥 반박자 반박자인데 빨리 해버리면 안 되지. 박자도 틀린 거고 지금 음정도 틀린 거란 얘기야. 저만큼 가버린 세월. 아셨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야. 예, 마지막 대목이죠. 예, 먼저 민지 씨 노래를 들어봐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이번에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 데까지만 한번 들어볼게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그 문제가 뭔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설명을 듣고 나서 들으면 또 달라질 거예요. 고장난, 여기서 고장난을 쥐어짜고 있어요. 소리를. 쥐어짜면 안 돼. 왜 쥐어짜? 부드럽게 해줘야 된다니까, 거기를. 부드러움이 전혀 없어, 노래. 그러니까 막 몸을 쥐어짜가면서 하는 거지. 별로 높은 음도 아닌데. 여기가 플랫이 4개가 붙어 있잖아요. 마지막이 위에서 하나 두 번째 줄에, 위에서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줄에 파자리에요, 파자리. 그러니까 항상 플랫이 붙어 있는 자리가, 마지막 플랫이 있는 자리가 파자리다. 그렇게 알면 돼요. 그러면 바로 맨 위에 칸이 솔이고, 파 솔이고, 그 다음에 맨 위에가, 위에 줄이 고장이 라, 라잖아, 라, 라. 별로 높지도 않다고 라음밖에 안 되는데, 근데 그걸 지어짜. 부드럽게 못 해주고.
고장난, 고장난 이거라고. 고장난 벽시계는 부드럽게. 고장난 벽시계는, 여기 시계는 할 때도 벽시계는, 개는 아니야. 그냥 벽시계는 해야지. 한 박자 한 박자. 근데 개는 군소리를 집어넣었다고. 개는. 얘가 군소리야, 얘가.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고장난 벽시계는, 군소리를 넣지 말고 그냥 음표가 있는 자리에 소리만 내주면 되는 거예요. 없는 소리를 만들어내지 말고 좀. 그러니까 노래가 깔끔하지가 못해. 그렇게 하면. 노래를 깔끔하게 불러야 될 거 아니야. 응? 아, 참. 멈추었는데 이 부분도. 멈추었는데, 는데가 아니야. 그냥 는데지. 멈추었는데, 었는데, 었는데. 딱 소리가 세 번만 나와야 된다니까. 었는데, 아니고 아니고. 이렇게 소리를 끌고 다니는 습관이 있어요. 소리를 끌고 다니면 안 된다니까. 아이고 참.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코치를 제대로 못 받은 거야. 이 정도 되면. 왜 이렇게밖에 못해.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한번 들어보죠. 여기도 마찬가지. 저 세월은 른이래, 른. 한 박자인데 왜 른으로 쪼개서 내냐고. 한 번에 내야지. 저 세월은, 저 세월은, 른 한 번에 딱, 한 박자 한 번에 딱 내줘. 한 박자 한 음이잖아. 근데 른 이렇게 내고 있냐고. 른 이렇게 한 번에 딱 내줘야지. 고장도 없네. 이 부분은 더 완전히 막 흔들어 버렸어. 고장도 없네. 아니야, 아니야. 완전 노래를 싸구려판으로 만들고 있는 거야. 왜 흔들어 흔들기를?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저 세상은 고장도, 저 세월은 고장도 없대잖아. 뭔가 지금 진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안타까워가지고. 근데 뭐가 좋아서 흔들어. 세월이 고장이 없다는데. 고장이 좀 나가지고, 세월도 좀 멈추기도 하고 그랬으면 좋으련만, 고장 없이 그냥 확 지나간다. 그 안타까운 마음을 여기다가 넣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고장도 없네, 고장도 없네, 이거 흔들흔들 건들건들 하면 아이고 참 뭐야 도대체. 노래 완전히 망치고 있는 거야. 이건 아니라니까. 건들거릴 일이 아니야. 진지하게 해야지. 고장도 없네, 고장도 없네. 이래야 뭔가 안타까운 마음이 나잖아. 어? 세월이 가는 것에 대한 안타까운 심정. 이런 걸 여기다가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어? 여기서 함부로 흔들어 버리면 고장도 없네, 이게 뭐냐고. 흔들어 버리면 그런 느낌이 나요? 느낌이 날 수가 없잖아. 응? 그냥 싸구려 판이지 이거는. 아이고 참. 뭔가 노래를 고급지게, 그리고 노래의 어떤 그 주인공의 감성을 좀 살려가면서 거기에다 초점을 맞추고 해야 된단 말이야, 노래를. 근데 그런 개념이 없는 것 같아. 강약 조절도 없고, 그렇다고 박자도 제대로 못 맞추고, 막 노래를 쪼개가지고 막 해버리질 않나. 그러니까 온갖 나쁜 습관이 다 들었어. 아유, 참. 근데 이대로라, 이런 노래 습관을 못 고치면은 평생 무명 가수로 남을 수밖에 없어. 안 돼, 안 돼. 이렇게 해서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